이게 있어요?
내 사라지라면 사라져야겠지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저희는 그저 한때 여신이었던 성녀님의 성령의 말씀 한마디에 바스라지는 그런 한낱 미물과 같은 존재일지어도 그저 성녀님의 말씀에 따를 뿐입니다.
이게 뭐예요? 안돼, 안돼, 안돼. 자기, 자기, 진정해, 진정해, 자기, 진정해, 진정해.
아, 여신이었던 성녀이시여 부디 자비를.
아니, 이게
여신이었던 성녀이시여 부디 자비를 보여요. 김호부님 여기서 소설 쓰고 계세요. 여기서 라노벨 쓰고 계세요. 아니야.
모카님 너무 좋아하시는 거 같군요. 앞으로 자주 이렇게 노란이 칭송해야겠군요. 허락해 주신다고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전력으로 놀려보도록 아니 칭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뭘 보고 있는 거지? 뭘 보고 있는 거야?
중전마마 여신님 공주님 모카님 선녀님.
진정해. 자기 진정해. 진정해. 왜, 왜, 뭐?